좀 깨야 된다 씨.
내 편식은 진짜 고칠 수가 없다.
인피니트. 어, 실험관에서 나왔어. 실험관이 깨져.
음.
X? 난 Z가 더 좋은 것 같은데?
그니까 뭐라 해야 돼?
동그라미에 짝대기 하나 그린 거. 절대 하지 마시오. 그
없어졌는데 왜 나타나 갑자기? <laughs>
자, 이런 S.
은근히 거슬 시리즈예요? 근데 N번 연속 이거
아니 그냥 에스에스에스 플러스
조코님이 그 깬 거 있는데.
저격은 그냥 안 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그거는 그걸 왜 그걸 왜 써 그거는?
번역표는 씨, 왜 있는 거야?
뭔데 이거는? 어? 어.
아니 씨.
진짜 그런 이상한 곳에서만
그러니까 막세이브를 깼는데 플로우를 안 해.
<laughs>
인가 봐.
막세이버가 더 어렵다고 들었는데.
어 진짜요? 아 뭐 워프가 좀 다른가?
그거 워프가 좀 이상하다 했던 것 같은데. 라프라님이 그 얘기 했던 것 같거든요. 그거 뭐 스- 스프라이트가 이상해가지고
프랙탈 하면 토모가시 백 퍼센트인데.
아, 나,
하다가 십삼 코너도 하고 막 십삼 코너 시티도 하는 거 아니야?
No.
아, 나 뮤직도 깨야 되는데.
그리고 저 가니까 이미 잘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 클립 공유 보고 어?
뭐야.
캔슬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될 텐데? 라고 해서 간 거거든요, 방송에. 어?
엄.
남자 펄이요?
예, 남펄이라서 막 극혐이라고 그러던.
개똥쓰레기가.
지금 하면 쉽게 깰 것 같은데.
오.
근데 한번 세이브가 고장 나가지고 바꿔줬는데 씨발 very hard를 준 거예요. 들락날락한 게 다 보여, 보여가지고.
그니까요.
누가 들어갔습니다, 나갔습니다가 다 보이긴 했는데.
그러니까요.
아니 그렇다고 왜 <laughs> 너무 많아.
세이러님도
그러니까.
봤잖아요.
세로님 뭐 당, 뭐 당하셨지?
그 뭐야,
괴담이다 괴담.
진짜 진짜 좋은 얘기가 하나도 안 나와.
<laughs> 파토판 그냥 계속 나오네.
그래 뭐 처음 만난 게 뭐
그럼 완전 재밌게 놀았을 듯? 아니 그때 저 혼자 리게임을 모르는 거예요. 다, <laughs> 다 리게임 하는 사람만 있고
이게이들만 있어.
나만 게임방에서 몰라가지고 사운드 볼텍스만 만지고 있었어요.
크게 당했다던데.
응, 난 장난인 줄 알았어.
진짜, 진짜 무섭다니까요. 음, 음. 커리어인데?
약간 근본 직업 아란 장인.
어, 손 아프겠다.
나면 기 존나 빨려.
<laughs> 그런 타입이에요?
네. 제가 술은 좋아하는데 술자리를 또 싫어해요.
<laughs>
음.
차라리 혼술이 더 나아.
어, 신기하다. 보통 반대되는데?
그
아, 나는 그, 재, 그래서 그런가? 진짜 그냥 찐친은 약간 두세 명이면 될 것 같아요. 그 풀어가지고 이제 인파이터로 밀격기로 다 죽여버리고 막 그랬는데 그냥 그때 다부류 만나러 간다고 이제 툭
그냥 저건데.
그냥 아이오노를 블랙으로 접하고 그 다음에 접한 걸 티스.
역시 사이버인가?
잘 만들긴 했는데
어? 패턴이?
네 번째 거의 넘으면 진짜 기회예요.
아,
거의 넘으면 높은 확률로 막패 갈 수 있어요. 오십 퍼센트 되는 열 번 안에 넘겠지. 한
한 번은 피해 주겠지.
번에 피해주면 그만한 도파민이 없을 것 같은데. 그 순간만큼은 라틱이
아, 시간 있는데?
백워드가 그냥 백워드랑 랩 백워드랑 둘 다 있나?
그냥 백워드. <laughs>
건들기가 싫은
그거 누가 하는데 그거.
또 그걸 이제 토모다티 저거 진짜 볼 때마다 좀 꼴받네. 근데 타이틀 머신 건 또 가시가 많긴 해요.
<laughs>
타이틀은 진짜 야무진.
아, 피스가 이쁘게는 잘 만드는데 있거든요? 그 초록색 알갱이.
어, 아니 근데 뭔가 난 왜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지?
아, 그래요?
저는 약간 심플한 걸 좋아하나 봐요.
아, 약간 길 이렇게 딱 있는 거. 어, 어테인 좋은데요, 그러면?
어, 어테이?
어, 근데 브,
난이도가 있어서 그런가?
어, 근데 브금이 없는 게 좀 아쉽다. 음,
아, 근데 플로우가 멋있는 것 같아.
그 디자인이
플로우 이것도 아니
왜 이러지?
브금이 뭔가 빠져드네. 약간 몽환적인.
이렇게 그죠. 그 혼자 하고 있으면 진짜 정신 나가요.
<laughs> 다시 할 댕댕댕 방송 켰어.
어, 언제지? 초딩 때였나?
언
초딩 때 접했어요.
아 근데 언노운도 진짜 개갓게임인데. 에럭보다 어렵다고 호소하고 싶은데.
No.
아, 무루 무드 몇 시간 했지? 겁나 많.
굿.
레플리카 꿀잼.
<laughs>
여기까지. 점프 없이.
그니까요.
<laughs> 이딴 게임이 존재해도 되는 거야? 이거밖에 안 되네.
<laughs> 아니, 충격적인 걸 너무 많이 봤어.
응? 응? 형은 버블 배스를 깼어. 그게 더 충격적이야.
그건 그건 충격적이야.
응, 형은 버블 배스로 싱크로.
아이씨.
자, 내가 방금 여기서 자, 이 여기 딱 있다가 왼쪽 이렇게 삭삭 여기서 딱, 아니 다시 다시.
아 진짜 저기서 피해야 돼?
아, 포이콘 그냥 왼쪽에 있네. 여기서. 자, 여기서 덜덜하고.
마법 한번 봐봐야겠다.
음.
위, 위치테크.
위치테크 데스리스 이제 하, 하, 할, 한다며요.
그 내일부터 개강이니까.
감귤 농가 확 살려버려? 그 돌 회장님.
네.
그 다음 그 다음이 진짜 개 쉽거든요?
예. 그럼
그냥 바이더 인터넷 이런 것보다 비교도 안 되면 쉬워요.
네, 거기까지 가기가 힘들잖아요.
아, 뭐가 힘들어요. 일 vs 크기 굵기.
안돼, 좆됐다. 이걸 살아?
일 vs 굵기. 삼 초.
뭐지 이거?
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데요 또? 아, 이렇게 내 잘못이 아닌 게 많아. <laughs> 늘 한다니까요?
픽셀도 맞춰갔는데?
픽셀 티비.
응? 뭐가 뭐가 픽셀 티비?
뭐요? 그래서 한번 재밌다.
그래요? 그래요?
재밌다.
여기잖아.
<laughs> 시작부터 까리한 게 더 있는데. 제가 봤을 때
오케이.
봤죠? 제가 봤, 제가 봐서 나온 거예요. 예? <laughs> 그거를 세 시간 만에 깨는 사람은 뭐야?
아.
했어요.
근데요.
그 세 세일런
어이씨, 왜 죽었지?
아.
두 개 남았
네. 아이,
뭐요?
아니.
딴딴딴 난 안 가려.
왜 다시는 안 할까?
가시게임 그만.
원. 너 노드선 사나.
시크릿. 시크릿 좋지.
어, 진짜 스나이퍼.
아니.
불에다 따라가면 큰일 나는데? 너무 잘해서 할, 너무 잘해서 할 게 없어 내가.
이럴 수가.
응?
패드립 해놓고.
어.
패드립하고.
아니.
오케이, 기분이 안 좋아져야겠다. 안 좋아지기.
네.
식은 건강에 좋지 않아요.
가식 아니에요.
네.
그럼 뭔데요?
밥 밥 밥. 식사.
오. 아휴, 댕댕댕 또.
나 일 초 전.
사일러스 한 판 할까?
사일러스. 아, 이, 이 진짜 이 너무 화가 나.
예, 나의 착지는 실패했지. 근데 진짜 잘해지려면 여기서 한숨 자고 내일 하면 진짜 잘해지는데.
<laughs>
음.
팩트.
하지만 난 내일
어렵다. 블루 아카이브.
정신. 씨디 입장.
트리플 캔슬이 있잖아요. 오케이.
으. 저 아니, 맨날 픽셀 안 비비고 왜 안 되냐고 막 따져. 뭐가 설. 시크릿 파이브 번 어떤 정말 베스트다. 전 왜 이, 삼, 이 시작에서 자꾸 떨어질까요?
떨어집니다.
응? 잘한다.
그 안고 있었는데.
넣으세요.
예? 그 바지 입으면 다 쏠리고 그럴
그러니까 딱 가운데서 확대가 되잖아요.
아 나 니트로 끈 알려주세요.
뭐요? 아 이거에 쳐맞았나 설마?
오! 나이스.
어? 어? 저거 왜 죽었지? 어 다시.
어?
이게 끝인가?
잠깐만요.
예.
했어요?
이거지.
아씨, 왼쪽으로 왜 꺾은? 아,
뭐가 힘든 거?
목감기. 바보 아니야?
흐흐흐.
오씨. 잠깐만요. 오.
응?
응.
세일오프에서 전문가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소리예요. 뿌리 쟁쟁 쟁쟁 깼어.
어우.
아니 뭐야? 객터스 할까? 객터스 했다. 맞죠?
No. 어?
어? <laughs> 배트 수련법 맞네. 아 배트 수련법에 당했어.
뭐야? 이거.
<laughs> 아 거기 들어가야지. <laughs> 아니 뭐야 이거 진짜. 아 이거 엄살 맞잖아요 이거.